안녕하세요. 리디아 선교사입니다. 조철환 선교사의 원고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소리 225회 방송 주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 47, 우리의 할 일 4입니다. 선포하다라는 단어는 공식적으로 그 무엇을 선언하다는 뜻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전령의 행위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선포해야 할 메시지는 예레미야 31장 10절에 있습니다. 열방이여 너희는 나 여호와의 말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무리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이 말씀의 핵심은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들을 모으실 것이다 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씀은 달리 해석할 여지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을 흩으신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모으실 하나님이고 흩어졌던 이스라엘이 다시 모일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의 흩어짐은 성경의 예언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다시 모임도 성경의 예언대로 정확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성경적 예언의 정확성을 확인해주는 흥미로운 사실 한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레미야 31장 10절에 모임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는 키베츠라는 기본 동사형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 기본형에서 현대 히브리어 단어 키부츠가 파생합니다. 키부츠는 한 무리의 사람들이 어떤 땅에 함께 정착해서 각자의 자원을 모아 공동체 생활을 하는 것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거의 모든 키부츠는 원래 농업 공동체로 시작되었으나 오늘날에는 다른 산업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키부츠가 이스라엘의 경제와 국토방위에 필수적인 역할을 감당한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예레미야 31장 10절을 다음과 같이 바꾸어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들을 키부츠에 다시 모을 것이다. 지금부터 약 2500년 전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장차 일어날 사건을 이처럼 정확하게 예언했다는 것이 놀랍지 않습니까? 선지자 예레미야는 또 하나님이 목자가 그 양무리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로 선포합니다. 지키시리로다로 번역된 단어에는 지켜보다 또는 보호하다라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그들의 땅에 모이는 것은 일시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모으신 다음 계속해서 지켜보시며 보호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목자로서 하나님은 그들의 영원한 안보를 책임지신다는 뜻입니다. 예레미야 말씀은 열방과 먼 섬을 향해 선포된 말씀입니다. 열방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나라를 뜻하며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지칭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먼 섬으로 번역된 단어에는 섬과 대륙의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가리키는 그 모든 땅으로 당신의 말씀을 선포할 일꾼을 지금 성령을 통하여 일으키고 계십니다. 데릭프린스 목사는 예레미야의 이 말씀을 미국, 독일, 스위스, 스웨덴, 영국, 북아일랜드, 호주, 뉴질랜드, 자메이카, 남아프리카에서 선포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데릭프린스 목사는 가는 곳마다 예레미야 31장 10절 말씀을 가리키면서 오늘 여러분의 귀에 들리는 이 말씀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이 그들의 땅에 다시 모이는 것은 하나님께서 열방이 볼 수 있도록 들어 올리시는 깃발입니다. 장차 하나님께서 열방을 심판하실 때가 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귀환에 대한 열방의 반응을 근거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가 오면 어떤 나라도 이스라엘의 귀환에 대해 무지했다고 변명할 수 없고 이스라엘의 귀환이 하나님의 예언적 말씀의 성취를 뜻한다는 사실을 몰랐다고 변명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엘리야의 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야의 소리 226회 방송 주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 48, 우리의 할 일 5입니다. 2024년 6월 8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